안녕하세요, 골드팬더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 점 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얼마 전 영상에서 제가 그 믿었던 바위 밑에서 거기서 이제 제가 멘탈이 하도 그냥 탈탈 털려가지고 털리는 바람에 좀처럼 다시 멘탈을 잡기가 참 힘들었어요. 그래서 명절도 보내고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이 좀 지체됐었는데 오늘 모처럼 다시 영상을 올리러 나와봤습니다. 다시 멘탈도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고 그래서 왔는데 오늘 탐사할 산은 바로 이 산이고요. 제 어렸을 때 여기 이렇게 저수지가 있었었는데 이 저수지를 이렇게 다 메꿔버렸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공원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가 그 백골 저수지라고 해가지고 어렸을 때 여기서 많이 놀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 기억 때문에 다시 왔더니 지금 공원이 조성되어 있어요. 이렇게 옛 추억이, 하나의 옛 추억이 사라졌습니다. 여기 밑에서는 어렸을 때 동네 아이들하고 도롱뇽을 잡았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참 재밌게 놀았었었는데 팬더의 추억이 묻혔습니다. 자, 오늘 탐사 진행할 거고요. 모처럼 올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그 말이 자꾸 막 이렇게 좀 뭐 어눌하고 그러는 좀 양해 바라면서 탐사 진행하겠습니다. 출발! 측정값 15에 동전일까 해서 한번 파봤거든요. 근데 지금 나온 건 요 장갑, 용접할 때 쓰는 장갑이고요. 그리고 요거 나왔습니다. 쇠로 된 도끼인데 이게 왜 땅에 묻혀져 있어? 여기 이게 묻혀져 있었을까요? 야, 누가 이 무거운 거 들고 와가지고 도끼도 어느 정도 쓸만한데, 야, 이 무거워가지고 가져가지는 못할 것 같고 여기 한쪽에다 그냥 놔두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누가 필요하면 가져가라고. <laughs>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 자, 측정값 14, 14, 13 나옵니다. 이 수치는 당연히 동전 수치이기 때문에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땅이 얼었어요. 이런 거는 아, 여러분 보이시나요? 저기 하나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50원 나왔습니다. 50원. 역시 측정값 13, 14는 동전입니다. 1973년도 50원. Good! 다시 탐사 이어갈게요. 탐지값 12, 13이에요. 아니 12, 11이에요. 저도 이 탐지기 값이 이거는 처음이라서 뭐가 나올진 저도 궁금하네요. 한번 파보겠습니다. 11, 10인데 과연 무엇이 나올까요? 엽전 수치가 한 번은 캐보지는 못했지만 다른 분들 하시는 거 보니까 거의 한 17 정도에 나오는 것 같던데 무엇이 나올까요? 핀포인트 한번 대볼게요. 나온 것 같아요. 핀포인트가 점점 상태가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 와, 여러분 나왔어요. 뭐 쇠조각인데 뭔지 모르겠어요. 쇠조각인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뭐지 이건? 일단은 11, 12는 이제 안 파는 걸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탐사 진행하겠습니다. 탐지기 값 15에 역시 전쟁의 흔적 탄피가 나왔습니다. 야, 이게 탄피는 이게 좀 크네요. 7.62mm 탄인가? 아무튼 탄피 하나 또 주웠습니다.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 와, 여러분 탐지기 값 22에 파봤는데 이 쬐그만한 동전 보이시나요? 이게 과연 얼마일까요? 이게 탐지기 값 22에 나왔거든요.
야, 탐지기값 22의 동전은 저도 처음입니다. 야, 이게 보이지가 않네. 10원 같은데, 이거는 집에 가서 세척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10원이, 요즘 나오는 10원이면은 이게 좀 부식이 빠르기 때문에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이번에 나온 10원 같아요. 요즘 나오는 10원 그거 같아요. 와, 이게 근데 22에 나오네. 쇠가 아니고 그런 거라서 그런가? 뭐 여하튼 뭐 또 10원 또 주웠습니다. Good. 다시 또 탐사 진행할게요. 여러분, 탐지를 하다가 저기 저 산을 지금 한 바퀴 이렇게 쭉 훑어서 내려오면서 여기가 왔는데, 여기가 어디냐? 소실적에 팬더가 초등학교 때 소풍을 오던 곳이었어요. 그때 여기서 뭐 우리 7반은 저쪽 어디쯤에서 밥을 먹었고, 여기서는 몇 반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여기서 뛰어놀았던, 그때 이제 한참 보물찾기 같은 것도 했었어요. 그 종이 뭐 이렇게 숨겨놔, 선생님들이 숨겨놔 가지고 찾으면은 공책 몇 개, 뭐 연필 몇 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곳이에요, 여기가. 와, 진짜 아직까지도 여기 풀도 많이 안 자라고 다 그냥 그 뭐야, 소나무 숲이에요 그냥. 아직까지 여기가 이렇게 그대로 남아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혹시 그때 당시 찾지 못했던 보물 쪽지가 여기 있으려나? <laughs> 그럼 지금 갖다 주면은 줄까요? 공책? 찾아서 갖다 주면은? 아무튼 그때 당시 여기에 이 바위 틈을 다 뒤져보고 다녔던 그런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아주 재밌어요. 여기는 대전에 위치해 있는 사정공원이라는 곳이고요. 여기가 진짜 엄청 오래됐어요. 이 공원이. 점점 지금 더 많이 좋아져 가지고 가족 단위로도 많이 놀러 오고 하거든요, 여기. 아마 대전에 사신다면은 주말에 이런 공원에서 가족들하고 같이 즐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이제 감상 그만하고 다시 탐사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13, 14 수치에 뭐가 나왔냐면은 곰방대가 나왔어요. 곰방대. 아, 네, 지금 저도 이런 거 처음 캐보는데, 다른 분들, 다른 유튜버 하시는 분들, 금속탐지 하시는 분들 영상 봐서 꼭 곰방대를 캤을 때 제가 좀 많이 부러워했었거든요. 아, 나는 왜 저런 것도 하나도 못 주울까 이렇게 했었는데 오늘 드디어 주웠습니다. 곰방대. 대는 없는데 지금 이거 앞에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뭐 태우는 부분만 있습니다. 집에 가서 잘 세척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주 때깔 좋습니다. 딱 봐도 그냥 한 500년 정도의 냄새가 납니다. 500년 전의 냄새가 풍기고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Good! 다시 탐사 진행할게요. 자, 여러분, 탐지기 값 23에 보이시나요? 이 동전이 나왔는데 동전이 왜 23에 울리지? 거의 병뚜껑이면은 23에서 많이 울리거든요. 22에서 23? 10원인 것 같은데? 잠깐만요. 10원이 모양이 좀 틀린데? 오, 이거 10원 치고는 엄청 작아요. 글씨는 잘 안 보이는데 10전이라고 있나, 10판은 아닌 것 같고, 아무튼 이건 가져가서 세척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이게 23에 나왔으면은 아, 깝깝한데? 지금까지 23이나 22 나오면은 병뚜껑인 것 같아가지고 많이 캐질 않았었거든요. 야, 이거 난감해지는데. 그럼 이게 10환인 것 같아요. 10환. 오, 팬더 처음으로 10환을 캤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와, 이거 10환인 것 같아요. 오, nice, nice, nice. 오, 좋아, 좋아. 아, 오늘 곰방대 그냥 10환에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집에 가서 좀 세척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10환일 것 같아요. 나이스, 좋아, Good. 다시 탐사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다시 영상 올릴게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길?
이게 지금 동물이 다니는 길인데 제가 이제 좀 사람이 없는 곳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좀 너무 험한 데로 들어왔는데 지금 여기 산 능선에 지금 동물들 다니는 길뿐이 없어요. 그리고 이 산 저 끝이 산 중간을 이렇게 파가지고 도로를 한 가운데로 뚫었거든요. 근데 고라니가 아까부터 계속 저쪽으로 계속 도망가고 있어요. 그 절벽 쪽으로. 조금 가다 보면 언젠가 만날 것 같아요, 그 고라니랑. <laughs> 아무튼 좀 더 이 능선 쪽으로 공략을 더 해볼까 합니다. 다시 또 뭐 또 나오면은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 여러분, 탐지기 값 23, 20 이 정도 나와요. 또 십환일까요? 아니면 또 제가 알고 있는 병뚜껑일까요? 일단은 파보겠습니다. 저는 병뚜껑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십환이라고 기도 좀 해주세요. 나와라. 병뚜껑 말고 십환이 나왔으면 좋겠다. 22, 23이면은 거의 병뚜껑이었거든요, 제가 아는 수치는. 근데 십환이 나올 정도면은 앞으로 탐사 대근해지는데. 좀 더 파야 됩니다. 그래도 오늘 기분 무지 좋아요. 곰방대도 주웠고 십환도 주웠고. 오랜만에 산탐을 왔는데 진짜 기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흙 팔 때마다 이 흙내가 아주 기분 좋아요. 흙냄새가 좋아요. 이런 게 바로 피톤치드 아니겠습니까? 뭐 별거 있나요? 피톤치드가? 흙냄새 맡는 게 피톤치드지. 너무 깊게 있는데? 잠깐만요. 좀 더 넓게 파야겠다. 아, 이런 카스. 아, 이런 카스. 설마 저걸까?
아르카. 예, 카스 병뚜껑 캔이었습니다. 예, 다시 탐사 이어갈게요. 와, 여러분, 탐지값 18, 19에 이게 나왔어요. 발사되지 않은 탄 7.62mm 탄입니다. 이게 와, 발사가 안 됐어요. 보시면은 살짝 이게 구부러져 있거든요. 앞부분이. 이게 아마 총열에서 얘가 이게 딱 장전을 할 때 이게 딱 걸리지 않았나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하나 듣겠고요. 또 탐사 또 진행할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참호가 있거든요. 참호. 예전에 군인들이 여기서 참호를 만들어 가지고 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까지 산을 다니면서 본 참호 중에 최고 너무 진짜 온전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또 온전하게 또 유지가 돼 있고, 와, 이거 만드신 분은 진짜 장인이신 것 같아요. 장인. 돌로 더 이렇게 싸가지고 딱 하는데, 여러분들 저거 구멍 있는 거, 저기 구멍 있는 거는 오줌 싸는 데가 아니고 소변 보는 데가 아니고요. 저기 이제 참호 안으로, 호 안으로 수류탄이 들어왔을 때는 저 구멍 안으로 수류탄을 발로 차서 넣는 거예요. 그런 용도로 만들었는데 엄청 잘 만들었어요. 저 안에 뭐 오소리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는데, 와, 참호를, 야, 이게 이렇게 잘 유지가 돼 있네, 참호가. 아, 이 산에서도 예전에 많은 뭐 교전이 이루어졌었나 봐요. 이루어졌었나 봐요. 진짜 잘 만들었다, 이 참호는. 비박하시는 분들 이런 데서 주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자, 뻘소리 그만하고 탐사 계속 진행할게요. 여러분, 29에 나왔습니다. 햇빛 때문에 안 보이나? 보이시나요? 아, 뭐가 뭔지 저도 아직 못 봤어요. 29인데, 아니 왜 10원이 29에 나오지? 10원입니다.
1979년 10원. 뭐 여하튼 good. 근데 수치가 이 산에서는 왜 이렇게 다 틀리지? 애매하네. 간만에 나와서 좀 그런가? <laughs> 아, 동전 수치 아시잖아요, 여러분. 제 영상 보셨으면은 13, 14라는 거. 근데 왜 그럴까요? 산마다 좀 토양이 좀 틀린가? <laughs> 그래서 그런가? 뭐 여하튼 다시 탐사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산 봉우리 끝에 왔고요. 여기가 오다 보니까 보이시나요? 저 밑에 기찻길? 기차 터널 바로 위에요. <laughs> 여기가 이 도로가, 여기는 이 산은 장태산을 가는, 대전에 있는 장태산을 가는 길인데 저 큰 도로만 다녀봤지 이쪽으로는 안 다녀봐가지고 여기 이 터널이 있는지도 몰랐네. 뭐 아무튼 지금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고요. 산 내려가서 결과물 확인하는 걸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하산에서 봬요. 네, 여러분, 지금 하산해서 지금 가까운 개울가에 왔는데요. 지금 세척을 하다 보니까 놀라운 사실이 하나 또 발견을 했어요. 뭐냐, 아까 초반에 탐지 초반에 10원짜리인 줄 알았던, 요즘 나온 10원짜리인 줄 알았던 그 동전이 개울가에서 이거 세척을 하다 보니까 요것도 십환이에요. 보이십니까? 와, 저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늘 십환을 두 개를 득한 거예요. 득. 이거는 좀 전에 주운 십환인데 연도도 이거는 볼 수 있어요. 1294년인 것 같아요. 1294년인지 4224? 어느 별에서 왔니? 아무튼 십환 두 개를 득했습니다. 그리고 이 곰방대.
저도 다른 탐지인분들 캐는 걸 보고 부러워했던 그 곰방대 저도 캤습니다. <laughs> 이제 저도 이제 엽전만 캐면은 남부럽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이거는 수류탄 파편인 것 같아요. 수류탄 파편에 이거는 옛날에 화승총알이, 오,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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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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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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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너, 어우, 벌이 얼굴로 막 날라들어요. 요즘 벌도 나왔어요. 기온이 올라가가지고. 자꾸 날라다녀. 야, 야, 저리 가봐. 보이시나요? 날라갔네. 이거는 화승총알, 그 총알인 것 같아요. 7.62mm 탄, 발사되지 않은 탄, 그리고 이거 단추, 악보가 그려져 있는 단추. 이렇게 해서 오늘 다른 건 몰라도 이 곰방대와 십환 두 개를 주웠다는 거, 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진짜 십환을 저는 처음 캐봤거든요. 야, 이거 진짜 기분 좋아요. 이거 세척을 잘 해가지고 보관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십환을 득했고 너무 기분 좋고, 그리고 이건 1973년도 50원. 아, 간만에 나왔는데 이렇게 십환을 두 개나 주울 수 있다는 게, 어우, 기분 너무 좋아요. 아무튼 또 영상이 또 언제 찍을지는 모르겠는데, 뭐 다음 영상까지 구독하시는 분들, 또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그리고 하시는 모든 일, 오늘 저처럼 우연찮게 이렇게 뭐 기쁜 일이 생기는 것처럼 기쁜 일이 모두 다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팬더는 뭐래도 했다. 십환 두 개 먹었다. <laughs> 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